오늘 밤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지난주에 일 장과 이 장을 보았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알게 된 다윗은 애가를 지어서 부르게 했습니다. 그렇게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애도한 뒤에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제 시글락에서 헤브론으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헤브론은 유다의 중심 도시입니다. 거기에서 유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의 왕이 되게 하였습니다. 한편 사울의 군사령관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사울이 죽은 뒤에 잠시 동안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나눠졌습니다. 다음으로 아브넬이 한 것은 남유다를 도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요압이 응답했고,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청년들이 서로 싸워서 많은 사상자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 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진짜 적은 누구죠? 블레셋입니다. 진짜 적은 밖에 따로 있는데 서로 오랫동안 싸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어디가 강해지죠? 남유다가 강해졌습니다. 이 절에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다윗이 헤브론에 있으면서 여섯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 자녀들이 나중에 문제가 되는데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그러니까 이스보셋은 이름은 왕이었지만 실세는 누구였냐? 아브넬이었다라는 것이죠. 칠 절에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라스비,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습니다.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뭐냐? 아브넬의 권세가 컸고 이스보셋은 그걸 어떻게든 누르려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스보셋이 정말 무능하고 어리석다는 것이 드러나는데, 아브넬의 권세가 커지니까 이제 긴장이 되죠. 그리고 그걸 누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하고 눌렀어야 되는데 아무 준비도 하지 않고 이런 말을 툭 꺼낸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듣고 팔 절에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 머리냐? 내가 유다의 개 머리냐라고 하는 것은 너는 나를 지금 그렇게 짐승만도 못한 사람으로 생각했냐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다시 말해, 나는 정말로 사울의 집에 헌신했는데 그런데 이 여인의 잘못을 나한테 돌린다고? 또 그럴 수가 있어? 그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여기에서 아브넬의 마음이 딱 돌아갑니다. 당신은 더 이상 내 왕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 나라를 다윗에게 돌리겠다. 이걸 다르게 말하면 사실 이스보셋 입장에서는 이건 반역하겠다라고 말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그러니까 왕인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제압하려고 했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 것이죠. 철저하게 준비해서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겁니다. 여기서 북이스라엘의 권세가 완전히 아브넬에게 넘어가 버렸습니다. 사실 이제 조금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다윗이 왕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근데 그것을 지금까지 아브넬이 막았는데 이제는 막을 필요가 없어져 버린 것이죠. 아브넬이 즉시 움직입니다. 십이 절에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이렇게 다윗이 자신의 아내를 데려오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이 아브넬이 어느 정도로 진심인지를 파악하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사십사 절을 보면 사울이 미갈을 그냥 두지 않고 빌, 발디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어버린 겁니다. 근데 이 사실을 다윗이 알까요, 모를까요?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침묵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단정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 저는 아마도 몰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왜냐하면 지금까지 다윗은 뭐하고 있었어요? 도망치고 있었잖아요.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자로 시간을 세월을 보냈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자기 아내 미갈이 어떻게 됐는지 알아보기는 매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설마 미갈이 결혼한 내 아내인데 그걸 다른 사람에게 줬을 거다 이 생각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아브넬은 이 말을 들었습니다. 그럼 아브넬은 어떻게 할까요? 아브넬이 진짜로 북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돌리려고 한다면 이 미갈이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어서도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든 데려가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다윗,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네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포피 백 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하니. 이 요구를 이스보셋이 듣고 거절하지 못합니다. 왜 거절하지 못하죠? 아브넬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잘한 일일까요? 다윗의 입장에서는 무슨 일이죠? 자기 아내를 돌려받은 것입니다. 발디, 여기서는 발디엘이라고 하는데 발디엘의 입장에서는 어떤 거예요? 자기 아내를 빼앗긴 겁니다. 미갈은 어떨까요? 미갈 입장에서는 양쪽 다 그냥 휘둘려 버린 거예요. 우리는 누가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이 여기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첫째는 다윗의 아내가 된 미갈을 발디엘에게 준 사울이 잘못했다. 이거 분명하시죠. 그리고 둘째는 이 모든 일이 왜 일어났는가? 이 세상이 죄로 오염된 세상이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라는 겁니다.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죄로 오염된 세상이다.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주님 조금만 늦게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난 이 땅이 너무 좋아요. 이 땅이 얼마나 부패하고 죄로 오염되는지를 생각하지 못하니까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완성하실 그 세상한 그 나라는 죄가 없는 세상입니다. 지금 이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복된 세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미갈을 돌려받았습니다. 미갈은 좋아했을까요? 알 수가 없지요. 다만 이 일로 분명해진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아브넬의 마음입니다. 다윗도 이제 알았을 겁니다. 아브넬이 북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돌리려 하는 것이 진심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십칠 절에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여기서도 보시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여러 번 다윗을 임금으로 세우고 싶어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걸 여러 번 다, 이스, 아브넬이 들었지만 지금까지는 허락하지 않았죠. 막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지 않죠. 이스보셋이 그 했던 저 말 때문에 아브넬이 더 이상 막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여기서도 북이스라엘의 적은 남유다가 아니라 블레셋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십구 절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렇게 아브넬이 사울의 집안을 지키는 것을 이제 포기합니다. 여기 베냐민이라고 했죠? 베냐민은 누구 집안인 줄 아세요? 사울의 집안입니다. 사울은 베냐민의 후손입니다. 근데 그 집안마저도 누구를 원해요? 다윗을 원한다 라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이스라엘과 베냐민까지도 다윗을 원한다는 걸 전하기 위해서 아브넬이 이제 헤브론으로 갑니다. 이십 절에 아브넬이 부하 이십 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이렇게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뜻을 다윗에게 전하고 돌아갑니다. 이제 이대로 돌아가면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아주 평화롭게 하나가 되어서 다윗의 통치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죠. 이십이 절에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요압은 다윗이 아브넬을 평안하게 보낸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이상하지 않나요? 어떻게 신하가 왕에게 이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을까요? 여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요압과 다윗이 친척 관계라는 사실입니다. 역대하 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나눠드린 종이 있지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이라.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 삼형제여. 아멘. 이렇게 요압은 다윗과 친척 관계였습니다. 정확하게는 다윗의 조카가 요압인 것이죠. 둘째는 요압과 그 형제들의 영향력이 다윗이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컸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 다윗의 용사들 가운데 요압의 형제들이 포함될 정도로 영향력이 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하임에도 불구하고 왕에게, 다윗에게 이런 태도를 가질 수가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 행동해도 될까요? 안 되죠. 왜죠? 다윗은 왕이잖아요. 왕에게 이런 식으로 행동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런 태도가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오 절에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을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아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다윗과 아브넬 사이를 이제 이간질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다윗 모르게, 왕 모르게 아브넬을 도로 데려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이십오 절에서 요압이 다윗에게 했던 말은 사실일까요? 그저 동생을 죽인 것에 대한 복수심으로 했던 말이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싸우지 않고 피를 흘리지 않고 아주 평화롭게 통일을 이룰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요압이 어떻게 한 거예요? 초를 칠해버린 겁니다. 그것도 지극히 개인적인 일로 말입니다. 아사헬의 죽음은 어떤 상황 가운데 일어난 죽음이었죠? 전쟁 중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요압은 아사헬이 죽었지만 아브넬은 삼백육십 명의 청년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는 해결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다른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그래서 사실 전쟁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조심하고 신중해야 하는 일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전쟁은 모든 사람들을 다 비참하게 만드는 비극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요압이 아사헬의 복수를 한다고 남유다와 평화 통일을 추진했던 아브넬을 죽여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다윗이 나중에 듣습니다. 이십팔 절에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이렇게 다윗이 왕으로서 요압과 선을 분명하게 긋습니다. 아브넬의 죽음에 나는, 내 나라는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브넬을 죽인 요압에게는 저주를 선언합니다. 물론 이렇게 저주를 선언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느냐? 그건 별개의 일입니다. 또 오늘날 예수 믿는 우리의 입에서는 이런 저주의 말이 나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사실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원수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셨냐면 사랑하라고 하셨고, 그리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원수 갚는 것은 누구에게 있지요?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죄를 범했을 때 처벌받는 것은 원수 갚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죄에 대해서 마땅한 대가를 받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는 것이 있는데, 아, 저 사람 죄를 범했지만 벌 받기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게 이제 잘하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벌 받아야 될 사람들이 벌 받지 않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죄를 범해도 괜찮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벌은 왜 주죠? 죄를 범하지 말라고 벌을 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벌 받아야 될 사람한테 벌 받지 않게 하면은 그 사람은 아, 내가 이렇게 해도 괜찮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그런 사회는 불안한 사회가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닙니다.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과 그가 죄에 대해서 감당해야 하는 것을 감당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 절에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이 삼십 절에서 다시 한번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이유를 밝힙니다. 어떤 거죠? 개인적인 복수라는 겁니다. 삼십일 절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이 여기 보시면 요압에게도 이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짐 같이 내가 엎드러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며 우니라. 사울과 요나단을 위해서 애가를 짓고 금식했던 것처럼 아브넬을 위해서도 애가를 짓고 금식을 선언합니다. 삼십오 절에 석양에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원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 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이 삼십육 절에서 갑자기 기뻐했다고 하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은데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 북이스라엘과 베냐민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지금 누가 추진하고 있죠? 아브넬이 추진하고 있는데 그만 아브넬이 죽어버린 겁니다. 만약에 다윗이 아브넬을 죽였다면 그 무엇을 뜻할까요? 다윗은 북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그걸 뜻하겠지요. 하지만 다윗이 죽인 게 아니라면, 그래서 다윗이 아브넬의 제안을 받아들이려고 했다면 그것은 북이스라엘과 베냐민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왕이 되어주려고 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다윗이 죽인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이 드러났으니 다윗은 우리의 왕이 되기를 허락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기뻐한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팔 절에 왕이, 왕이 누구죠? 다윗이죠. 다윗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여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브넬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사실 요압은 지금 큰 죄를 범했나요? 아니면 사소한 일을 했나요? 큰 죄를 범했죠. 그러면 왕이 아브넬을 벌해야 되는데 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요압의 영향력이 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여기에서 한마디로 이렇게 말하죠. 내가 약해서, 내가 약해서, 내가 약해서 할 수 없으니 하나님 갚아주시옵소서. 이렇게 다윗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는 왕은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할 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윗이라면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걸 오늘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다윗도 이렇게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과정은 순탄했나요? 아니면 우여곡절이 많았나요? 우여곡절이 많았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일을 하면 반드시 순탄하냐? 꼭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일까라는 것을 안다는 것은 사실 조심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늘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그 부분까지만 아는 겁니다. 그것도 온전히 다 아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만 아는 겁니다. 완전히 알게 되는 것은 언제죠? 모든 것이 다 끝났을 때, 주님 앞에 갔을 때 비로소 온전하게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일이 순적하게 된다고 해서 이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할 수 없고, 또 일이 반대로 어렵게 된다고 해서 어 그럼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인가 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브넬이 북이스라엘과 베냐민의 뜻을 다윗에게 전달하면서 이 통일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을 줄 알았지만 요압이 이를 틀어버렸죠. 그럼 이걸 뭘 얘기하냐면 결국 일이 되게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근데 물론 그때에도 누가 원하는 일이죠. 사람이 내가 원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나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것도 누가 원하신 거예요? 다윗이 원한 건가요? 아니에요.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이기에, 또 하나님께서 하겠다고 하신 일이기에 요압이 이렇게 틀었어도 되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셨다면 요압이 아무 짓을 안 했어도 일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을 이루는 것은 누구죠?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은 계획하고 실행할 수는 있지만 결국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겠다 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 일이 잘 될 때에도 또 일이 잘 안 될 때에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깨닫습니다. 다만 저희의 어리석음과 부족함으로 주님의 손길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하옵소서. 다윗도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저희도 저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의 뜻을 이루시는 가운데 저희가 저희도 참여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